517번입니다. 자, 어느 고등학교 학생, 자, 100명의 수학 성적은 그랬어. 자, 수학 성적이, 자, 뭐를 따른다고 돼 있죠? 정규 분포를 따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확률 변수는 수학 성적이 될 거예요. 수학 성적을 x라고 딱 적어주세요. 자, x는, 자, 확률 변수 x는, 자, 수학 성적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x가 뭐를 따른다? 정규 분포를 따른다. 평균은 65, 표준 편차는 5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자, 이때 이제 오른쪽 표준 정규 분포표를 이용하여, 그래서 우리는 얘를 표준화를 시켜야 되겠다라는 감이 오시죠? 자, 그래서 표준화를 시켜봅시다. 자, 시그마가 5고요. 자, x-m 요렇게 표준화를 시킬 수 있습니다. 자, 이 표준 정규분포표를 이용하여 60점 이상 80점 이하의 점수를 받은 학생 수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지. 여기 한 번만 더 밑줄 그어 볼까요? 자, 수학 점수가요. 수학 성적이요. 60점 이상 80점 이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때 학생 수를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럼 여러분 이거는 이제 확률이니까 먼저 확률부터 먼저 구해보자고요. 그렇게 될 확률부터 구해보자라는 겁니다. 자, 수학 점수가요. 자, 60점 이상 80점 이하가 될 확률을 구해보자. 자, 그럼 얘를 우리는 이제 표준화를 시켰잖아요. 그죠? 자, 60을 여기 집어넣어봐. 자, 그러면은 5분의 마이너스 5가 돼서요. 예, 여기는 마이너스 1이 될 거죠. 자, x는 z로 바뀌었고, 자, 80도 마찬가지입니다. x가 80이니까 여기 80을 넣어주면, 네, 5분의 15가 돼서 3이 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이제 같이 봅시다. 자, 요렇게, 자, 종 모양이고요. 가로축이 이제 Z축이 되는 거예요. 자, 대칭축은 0이 될 겁니다. 자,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1에서 자, 3까지의 확률을 물었기 때문에 자, 우리는 이 아래쪽 넓이를 이 표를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하나하나 같이 구해 보도록 합시다. 자, 얘들아, 일단 요 부분의 넓이는 자, 뭐하고 같습니까? 예, 1이니까 이게 보이시죠? 1이죠. 1. 자, 얘하고 넓이가 같죠. 선생님 여기는 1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1이잖아요. 어차피 대칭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0에서 1까지의 넓이나 0에서 마이너스 1까지의 넓이나 같다는 거 우리 알고 있습니다. 그죠? 자, 여기가 0.3413이다 라는 거고, 자, 오른쪽도 마찬가지. 자, 이 부분의 넓이도 같이 구해봅시다. 자, 어떤 거 봐야 될까? 3이니까 얘가 되겠죠. 자, 그럼 얘는요 0.4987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이 둘을 더해야 될 거잖아. 0.3413 하고요. 자, 0.4987을 더해줘. 자, 0, 0, 4, 이렇게 되죠. 0.84가 됩니다. 다시 말하면 자, 이렇게 될 확률이 수학 점수가 60 이상 80 이하가 될 확률이 얼마라고요? 예, 0.84다라는 겁니다. 자, 0.84라는 것은 얘들아 100명 중에 몇 명이라는 소리예요? 84명이라는 소리죠. 자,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84명이 된다라는 겁니다. 84명.